먼저 이제 그 한동훈 장관의 발언 중에 본인 수사 과정이 몇 분이나 돌아가신지 한번 되돌아봐라. 결국 이제 본인 수사 과정이 고 김문기 씨, 그다음에 고 유한기 씨, 그다음에 이 비서실장이었던 고 전형수 씨, 그리고 이제 이번에 법인카드로 10개월 집행유예 2년 받은 배모 씨의 내연남이라고 할 수 있을지 그분도 수사받고 극단적인 선택한 이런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닙니다. 제가
예, 내연남 부분은 아직 그건 검증이 된 부분이나 확인된 부분은 아니니까 일단 그런 추정 얘기가 있었던 거고요.
예, 그거는 빼더라도 하여튼 그 법인카드 수사 때문에 극단적 선택한 김모 씨 이것만 이게 보더라도 지금 이게 왜 이런 일이 생깁니까?
예.
결국 이게 본인이 부하 직원들한테 참모한테 다 떠넘기고 나는 모른다. 그러니까 참모들이 수사받다 보니까 불 수도 없고 자기 다 떠안을 수도 없고 이래 고민하다가 극단 선택한 게 아닙니까? 이게 저는 폭력이다 이렇게 보이고요. 두 번째, 지금은 이제 이재명 대표 입에서 이게 폭력 운운하는 게 저는 너무 황당해요. 지금 이게 이재명 대표 주위에 보십시오. 일단 이게 기업인 중에 쌍방울 김성태 회장, KH 배상윤 회장, 다 이게 조폭 혐의자들 아닙니까? 이분들한테 이화영 부지사나 한 이게 지금 재판 중에 있는 게 주위에 조폭 기업인들이 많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 본인의 수행하는 비서 중에 백모 씨, 그다음에 김모 씨도 조폭 의혹이 있었고요. 그다음에 본인이 집안이 뭐 비천하다고 했지만 조카 중에도 데이트 폭력이라고 했지만 제가 보기에 그건 잔인한 거죠. 따라서 이제 그런 집안에도 있었고 무엇보다 이게 이재명 대표가 변호사 시절에 조폭까지 변호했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주위에 조폭에 둘러싸 있는데 오히려 이게 정당한 수사라는 검찰을 보고 국가폭력이다 이렇게 비판한 거는 적반하장도 유분수가 있었던 거.
예.